네, 오늘 수업은 별과 우주에서 그 별의 밝기와 등급할 건데요. 어, 일단 여러분이 어, 노트를 펴셔야겠죠? 그리고 날짜를 적읍시다. 구월, 구월 십사일. 물론 십오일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십사일 화요일 온라인 수업. 자, 별의 특성에서는 이제 아, 별이란 뭘까? 우리가 이제 낭만적으로만 보고 있지만 별도 별을 구분할 수 있어야 이제 저 별이 뭔지, 그다음에 저게 진짜 행성인지 아니면은 별인지, 그리고 우리가 우주를 탐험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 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아야지만 어, 또 그 별을 포함하고 있는 은하까지의 거리도 알 수 있고, 그 은하까지의 거리를 알 때 우리 우주의 크기가 얼마인지 알 수 있고, 우리가 정말 과연 우주 여행이 가능할지, 우주 여행을 안 가도 관계없어요. 내가 어, 이 어마어마하게 큰 우주 안에서 지구에 살고 있는 나의 존재가 어떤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으려면 우리의 어떤 세계관을 확장하기 위해서라도 올바로 된 우주관을 가지고 있고, 그 우주관을 익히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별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네. 별까지의 거리와 밝기 볼게요. 자, 뭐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생각하셔도 별이 가까이 있으면 밝게 보이겠죠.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은 밝게 보이고요. 멀리 있는 것은 어둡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별이든 간에 그 별 자체가 원래 밝든지 어둡든지 간에 그 별이 지구에 가까이 있다면 좀 더 밝게 보이겠죠. 근데 왜 밝게 보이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왜 밝게 보이냐 하면 이 밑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요. 자, 별이 광원이라고 했을 때요. 네, 빛을 내는 뭐 전등 같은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별빛은요, 이렇게 일직선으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공간상으로 전체로 퍼져나가겠죠. 그러면 여기 서 있는 관측자도 별빛을 받고요. 여기 서 있는 관측자도 별빛을 받고요. 여기 서 있는 관측자도 다 별빛을 받게 돼요. 즉, 이 광원에서 나오는 별빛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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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심원을 그리면서 구형으로, 우리가 지금은 평면을 그리지만 구형으로 퍼져나가면서 빛을 퍼뜨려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약간 물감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한 점에 떨어졌다면 굉장히 진하지만 이게 퍼져나간다면은 이 공간을 다 채우면서 나가야겠죠. 그랬을 때 이 면적 있죠. 구의 면적, 구의 표면적, 구의 표면적은 이 점에서 나온 광원을 그 구의 표면적을 가지고서 채워야 되잖아요. 즉 그래서 별빛이 여기까지 갔어요. 일 거리만큼 갔다면 요때 만약에 요렇게 보였다. 그러면은 이것보다 어, 두 배가 멀어지면요. 이 두 배 멀어진 만큼 이 별빛이 도달해야 되는 거, 그 면적, 이 별빛을 나누어 가져야 되는 여기 일에 있던 별빛의 양을, 빛의 양을, 빛의 양을 백이라고 했을 때 여기로 가면요. 이십오밖에 못 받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 전체는 사실 백을 받죠. 얘가 요만큼 퍼져나간 거니까. 하지만 요 조각, 조각이 받는 것은 같은 단위 면적이 받는 빛은 사분의 일밖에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세 배만큼 멀어지면은 요 면적을 채워야 되죠. 그러면 면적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네, 제곱만큼. 그래서 두 배, 세 배 멀어질수록 별빛이 받아야 되는, 별빛을 받는 면적은 요만큼씩 제곱배로 늘어나고, 즉 어, 똑같은 면적이 받는 거, 그 단위 면적이라고 하죠. 그거를. 어, 일 곱하기 일만큼의 면적이 받는 별빛의 양은 사분의 일 배, 구분의 일 배, 십육분의 일 배 이렇게 줄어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네. 왜냐하면 거리가 멀어지지만 면적이 빛을 나누어 가져요. 그래서 단위 면적당 받는 별빛의 양은 제곱배로 줄어든다. 자, 그러면 우리 뭐 일 등성, 이 등성 이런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별의 밝기를 뭐 그때마다 막 나타낼 수는 없으니까 별의 밝기를 어떤 등급으로 나타내 보는 거예요. 우리가 몸무게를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는 것처럼. 옛날 옛날에 기원전에 히파르코스는 어, 이때는 별빛이 더 잘 보였을 것 같아요. 그죠? 광해가 없으니까. 그래서 별을 밝기에 따라서 구분해가지고 가장 밝게 보이면 일 등, 이래서 일 등성, 가장 어둡게 보이면 육 등, 이래서 육 등성 이렇게 정했어요. 자, 그런데 실제로 이제, 어, 이 사람이 어떤 관측 장비를 썼던 것이 아니고, 어, 그때 봤던 그 맨눈으로 별을 보고 밝기에 따라 구분한 것이기 때문에 엄밀하진 않겠죠. 하지만 그 등급을 계속 쓰고 있어서 일단 그거를 현대에 와서 이제 정밀한 장비, 뭐 예를 들면 씨씨디 이런 걸 가지고 광자가 얼만큼 거기 면적당 축적되는지를 봤더니 일 등급의 별이 약 육 등급의 별보다 뭐 약이겠죠, 약 백 배 밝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 한 등급 간 밝기 차이는 얼마가 될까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한 등급 간이니까 일, 이, 삼, 사 하면 다섯 등급이죠. 다섯 등급이니까 나누기 오 하면은 이십 배 이러고 싶죠. 그럼 안 돼요. 왜냐면 한 등급 간 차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일 등성이 이 등성보다 이십 배 밝다. 그러면은 삼 등성이 이 등성보다 이십 배 어둡다. 이렇게 되면은 삼 등성보다 일 등성은 사백 배 밝다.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요 수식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즉 X의 그러니까 몇 배씩 밝아진다. 어, 한 등급 간 밝기 차이가 만약에 X라 그러면 한 등급 간 밝기 차이가 X라고 하면요. X의 오 제곱, 오 승이 백, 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수식은 어떻게 쓰실 수 있냐면 X는 십의, 이거 제곱이죠. 십의 제곱. 제곱이니까 십의 제곱인데 요거가 수식을 넘어가면 분모로 가거든요. 오분의 이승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이제 사실 이렇게 쓸 수 있죠. 오 제곱에 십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어쨌든 이걸 여러분이 계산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걸 계산하면 약 일 점 이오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육 등성과 일 등성 사이는 일 점 이오 곱하기 일 점 이오 곱하기 일 점 이오 곱하기 이거 다섯 번 하면 됩니다. 그러면 약 백 배 차이가 난다. 자, 육 등급이 전구 한 개의 밝기라면 일 등급은, 자, 전구 한 개의 밝기라면 백 등급은, 아니, 일 등급은 전구 백 개의 밝기라고 비교할 수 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밝은 거죠. 육 등성은 거의, 어, 도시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십이 페이지. 실제 밝기가 같은 별이라도 별까지의 뭐에 따라 달라 보일까요? 네, 그렇죠. 거리에 따라 밝기가 다르게 보이는데, 어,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해서 네, 밝기가 달라지겠죠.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로 별의 실제 밝기를 비교할 수 없는 까닭은, 자, 왜냐 하면은 뭐 우리 눈이 정밀한 관측 장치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 우리가 지구에서 이렇게 관측을 했을 때 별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겠죠. 근데 내가 얘가 일 등성 가까이 있어서 얘는 육 등성 이랬는데, 알고 보면은 얘가 더 많은 빛을 내는 앤데 더 멀리 있어서 우리한테 도달하는 빛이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별마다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곧바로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적으셔야겠네요. 자, 별의 등급이 클수록 어떻게 보이는지 설명해보자. 밝기가. 어, 원래 같으면요, 이제 우리는 뭐 몸무게가 많을수록 숫자가 커지는데 일 등인 게 제일 좋다고 그때 생각했기 때문에 별의 등급이 클수록 밝기는 어두워집니다. 그런데 실제 밝기를 봤을 때는 어, 일 등성보다 밝은 애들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갈수록 어두워지죠. 그러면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갈수록 밝아집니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알겠죠? 자, 겉보기 등급은 뭐냐? 겉보기 등급은 별까지의 거리를 고려하지 않고 우리 눈에 보이는 밝기를 기준으로 정한 등급을 이제 겉보기, 겉으로 보는 거, 별까지의 거리를 고려하지 않고 우리 눈, 그 지구의 관측자한테 보이는 그대로 겉보기, 네, 그대로 보는 등급입니다. 그러면 어, 관측자인 지구인을 기준으로 별의 밝기를 나타내는데, 그럼 퀴즈, 지구에서 겉보기 등급이 가장 밝은 별은? 네, 그렇죠. 태양이 되겠습니다. 자, 태, 지구의 관측자에게 얼마나 밝게 보이는지를 나타내는 등급이므로 별의 실제 밝기와는 차이가 있다. 자, 실제 밝기를 뭐라고 하냐면요, 절대적이다 해가지고 절대 등급이라고 합니다. 곧 바로 밑에 나옵니다. 즉 가까이에 있어서 밝게 보이는 별과 멀리에 있어서 실제로는 밝지만 어둡게 보이는 별을 고려하지 않고 관측되는 그대로 등급으로 나타낸 것을 겉보기 등급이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절대 등급. 별이 같은 거리, 이제 기준을 같게 해주는 거죠. 십 파섹 거리에 있을 때 별의 밝기를 계산하여 등급으로 나타낸 건데요. 이 파섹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연주 시차를 이용해서 만들어낸 연주 시차를 이용하여 정의한, 즉 새로 만든 거리의 단위입니다. 즉, 어, 파섹이라는 건 별의 연주 시차가 일 초일 때, 일 초는 삼천육백분의 일 도거든요. 우리가 아는 거는 삼백육십 도 이런 건 알죠. 네, 삼천육백분의 일 도를 일 초로 정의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왜냐면 일 도도 사실 측정하기가 힘든데 이 일 도를 삼천육백 조각 내서 그 중에 한 조각을 일 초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일 초만큼의 연주 시차가 나타나는 곳까지의 거리를 일 파섹이라고 합니다. 즉, 자, 일 파섹은 일 초일 때 연주시차를 일 파섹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연주시차가 영 점 일 초일 때는 십 파섹이라고 합니다. 다시 어떻게 하냐면요. 연주시차는 파섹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연주시차가 영 점 일 초면 십분의 일 초니까 이거를 파섹으로 나누려면 네, 어, 뒤집어주면 되죠. 그래서 십 파섹이 됩니다. 자, 연주시차가 영 점 영일 초인 별까지의 거리는, 자, 연주시차가 영 점 영일 초면 백분의 일 초가 되겠죠. 이걸 파섹으로 고치면 백 파섹이 됩니다. 별의 등급과 거리 볼게요. 십 파섹보다 그럼 가까운 별은, 자, 십 파섹보다 가까이에 있다면, 요 밑에 그림 보고 할게요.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다면 십 파섹일 때의 자기의 절대 등급보다 더, 어, 밝게 보이겠죠. 밝게 보임. 즉, 겉보기 등급은 작아지겠죠. 작은 게 밝은 거니까. 그래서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작아지는 거예요. 즉, 만약에, 어, 절대 등급이 얘가 육 등성인 별이야. 그런데 가까이 오니까 겉보기 등급은 사 등급이 됐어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십 파섹보다 멀리 있다면 겉보기 등급으로는 얘가 육 등성으로 보였지만 절대 등급으로는 사 등급이에요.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겉보기가 그러면은 겉보기랑 절대 등급이 같은 곳은 네, 딱 거리가 십 파섹인 곳에 있는 별이라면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게 되겠죠. 자, 퀴즈 삼 번. 태양과 북극성 중에서 밝게 보이는 별은 무엇인가? 자, 요 태양은 겉보기 등급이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등급입니다. 밝게 보이는 건 당연히 태양이죠. 그런데 실제로 방출하는 빛의 세기가 더 센 별은 절대 등급으로 비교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북극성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삼 점 칠이고, 어, 태양의 절대 등급은 이렇게 십 파섹만큼 멀리 갖다 놓으면은 사 점 팔 등급밖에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방출하는 빛의 세기가 더 센 별은 북극성이 되겠습니다. 자, 별까지의 거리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 그림은 여러 별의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나타낸 거거든요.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을 찾고 그 별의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비교하자라고 돼 있죠. 그러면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은 지금 보니까 뭐 다 이렇게 그림으로 해놨죠. 베텔게우스, 그 다음에 데네브, 북극성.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은 태양, 그 다음에 시리우스, 요런 애들이 네, 가까이 있는데, 이 별은 태양 같은 경우는 아까 했으니까 시리우스의 겉보기 등급과 어, 절대 등급을 보면은 겉보기 등급이 잘 안 보이냐. 이건 여러분이 해서 여기다 쓰세요. 시리우스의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 자, 만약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은 별이 지구로부터 멀어진다면 이 별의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은 같게 커지겠죠. 점점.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를 기준으로 한 것은 겉보기 등급, 절대 등급은 십 파섹 거리에 있을 때 밝기. 태양을 해왕성에서 볼 때와 지구에서 볼 때, 어, 겉보기 등급은 해왕성은 태양으로부터 더 멀리 있죠. 여기에 지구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겉보기 등급은 작아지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지. 커지고 어둡게 보이니까 절대 등급은 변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건 어차피 십 파섹 거리에 있다고 한 거니까요.
수업 시작 삼 분 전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수업평가 하시고요.
학생들은 규칙을 성실하여 수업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요 내용은 선생님이 한 번 더 문제를 내든지 할게요.
수업 시작 삼 분 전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학생들은 규칙을 성실하여 수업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 쉬운 거 하나만 해보면은 베텔게우스가 겉보기 등급이 영 점 오죠. 그리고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오 점 일이에요. 그죠? 그럼 이거 두 개를 빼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 플러스 오 점 육이 되죠. 그래서, 어, 실제로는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을 한 값이 플러스로 나오면 멀리 있는 거예요. 십 파섹보다. 네, 그 다음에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 한 것이 영이면 십 파섹 거리. 그 다음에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이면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입니다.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이, 어, 종소리 울릴 때 해서 죄송합니다. 네, 일단 오늘까지 여기까지 필기하도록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